쿠킹 클래스도 여기저기 좋다는데 정말 많이 다녀봤는데 제가 원하는 메뉴를 알려주는 곳은 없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이제 옛 기본 상차림. 근데 Kim Ye-jin 선생님 만나고 아, 이분한테 배워야겠다 싶었어요. 저는 장과 김치와 발효에 꽂혀있는 요리를 좋아하는 Hwang Hye-sun이라고 합니다. 저는 집에서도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하루 일과가 밥도 해야 되지, 또 반찬도 만들어야 되지. 제가 궁금한 거 못 참는 성격이라 이 반찬을 했을 때 무슨 맛일까? 이 양념 비율로 하면 또 무슨 맛일까? 이거를 제가 궁금한 걸 못 견뎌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하루 종일 그거에만 미쳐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요리 전문가는 아니고요. 그냥 좋아하는 요리를 사랑하는 궁금증이 많은 그런 친구입니다. <laughs> 원래는 어렸을 때 무용을 했었고요. 정말 무용밖에 모르는, 정말 한국 무용에 미쳐있는, 전통예술에 푹 빠져있는 그런 소녀였죠. 무용을 그만두게 된 이유는 제가 무용하기에, 특히 한국 무용을 하기에 적합한 체격도 아니었거니와 이제 집안에서 받쳐주는 그게 좀 서포트가 좀 어려웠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무용 관두고 나서는 정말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배달 음식밖에 안 먹었던 것 같아요. 그냥 삼시세끼 다 그냥 시켜 먹는 배달 음식.
제가 이렇게 요리에 빠지게 된 이유는요. 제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고 나서 이 사람을 위해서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뭘까. 근데 건강하고 예쁘게 정말 잘 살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어요, 첫 번째. 근데 이 사람을 위해서 이제 요리를 하다 보니 조미료는 양심상 차마 못 넣겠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조미료 대신에 맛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천연 조미료를 만들자. 고추장, 된장, 간장 이런 것들이 무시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발효되는 과정들이 좀 매력적이었어요. 너무 재밌고 신기하고 숙성되는 그 과정이 굉장히 길지만 그 결과물이 되게 어, 처음에 이런 맛이었는데 끝에 이런 맛으로 변하는 것들이 너무 신기했어요. 그거에 되게 꽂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배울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혼자 독학을 했던 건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플랫폼을 뒤지다가 이제 우연히 청담동 집밥 모임이라는 그런 제목이 있길래 클릭해서 들어갔는데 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별 기대 없이 그냥 갔던 것 같아요. 선생님, 저 왔어요.
어머, 토끼토끼 어서.
<laughs>
<laughs> 아, 그렇지.
잘 지내셨어요?
아니, 실력도 이렇게 있는데 뭘 또 왔어.
Kim Ye-jin 선생님 만나고 아, 이분한테 배워야겠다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한복 디자이너 Kim Ye-jin입니다. 올해 삼십 년째 한복하고 있고요. 어, 사십 년째 요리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동안 일은 참 많이 했어요. 아, 고 김대중 대통령 네 분, 또 고 노무현 대통령 네 분, 아, 뭐 무비스타 그 <laughs> 니콜라스 케이지, 정말 세계적으로 티비에 나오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접했죠. 코로나 때부터 조금 한가한 시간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권했어요. 한번 집 반찬으로 한번 요리를 해서 이렇게 사람들하고 좀, 음, 만나면 어떻겠느냐. 어, 근데 굉장히 번쩍 뛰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한복 말고 잘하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근데 음식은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자, 지금, 어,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무슨 요리를 해줄 거냐. 그러니까 낙지 호박 연포탕을 해줄 거야.
예진 선생님의 쿠킹 클래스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유는 그때그때 제철 재료, 어, 신선한 채소나 그다음에 식재료들. 근데 정말 그건 예진 선생님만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그거에 더 반하지 않았나 싶어요.
아, 사실 그 우리 혜선님은 애제자이기보다도 키우고 싶은 사람이야.
음. 음.
네.
음.
왜냐면 내 음식 하는 걸 다 가르쳐가지고 좀 많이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
음. 음.
예, 예. 사실 그러니까 스승이 제자한테 가르쳐주면 제자가 그걸 그대로 하면 너무 이쁘잖아요. 그 생각이 딱 들었던 거예요. 어? 이 친구는 진짜 내가 필요한 사람이네? 본인이 어, 저랑 같이 있으면 음식에 시너지가 나는 그런 느낌을 받은 것 같아요.
혜선님, 예진 선생님 어떤 면이 너무 좋아서 반하셨어요?
일단 저는 항상 요리를 정말 손 많이 가고, 근데 선생님 요리는 들어가는 재료 정말 없어요.
어. 어. 음.
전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이것저것.
음. 음. 음.
근데 선생님은 굉장히 간결한데 그 재료 본연의 맛을 되게 돋보이게 하는 스타일?
어. 어.
전 그거에 좀 반했어요.
아. 저도 지금 좀 느꼈어요.
예.
예.
예진 선생님의 상차림을 딱 보고 어, 제가 원하던 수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일단 제철에 나오는 채소, 나물들, 손질법 너무 정갈하게 화려하진 않지만 굉장히 깨끗하고 임팩트 있는 고급스러운 반찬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계속 가게 됐던 이유가.
일단 처음 보는 분들이라서 되게 많이 좀 어색하지 않을까 했는데 또 예진 쌤이 너무 음, 반갑게 맞아주시고 또 너무 성격도 좋으시고 그래서 우리 같이 처음 보는 음, 사람들이었지만 어색하지 않게 너무 즐겁게 수업했어요. 네. 자극적이지 않고 뭔가 이 원래 그 재료의 본연의 맛이 다 느껴질 수 있게 어, 그런 너무 그 건강해지는 그런 음식? 음, 그래서 오늘 완전히 힐링하고 가는 기분이에요.
아니, 우리가 내가 가만히 보니까 한 번 예쁘게 입고 예쁘게 화장하고 하는 건 한 번이잖아.
네.
근데 우리가 정말 맛있게 먹고 하는 거는 내 건강을 지키는 건 영원한 것 같아. 그리고 아픈 것도 잘 먹으면 안 아파지잖아.
아, 맞는 말씀. 그쵸.
그래서 나는 먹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음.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어 지금은 낙지와 쭈꾸미 철이거든. 그래서 쭈꾸미하고 이제 가장 잘 어울리는 거는 그래도 이렇게 어 삼겹이 어울리거든.
음.
그래서 삼겹하고 해서 맛나게 한번, 불은 없지만 불맛도 좀 나면서 한번 해줘 볼게.
어, 좋습니다.
자, 시작하자고.
<laughs> 네.
음.
사실 이거를 내가 어저 그저께 이천 농장에서 사왔거든? 이천 농장에서 사왔는데 상할까 봐 그래서 살짝 냉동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얼려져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해동 안 시키고 바로 여기서 해동시킬게요.
아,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보통 고기를 냉동에 나- 나갔다 오면은 냉장에서 서서히 이제 해동했다가 먹는 게 보편적인 건데 이렇게 하면 잡내 안 올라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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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올라와. 한번 봐봐.
오.
사람들이 냉동 고기다 그러면은 해동을 하려고 그래요. 그럼 물에 담갔다든지 그러면은 백 퍼센트 냄새 나요. 항상 해동시킬 때 거기서 자연스럽게 너무 불을 세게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녹이세요. 그러면서 구우세요. 그럼 뚜껑 닫아놓고. 그러면 절대 누린내, 비린내, 잡내가 안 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뜨, 뜨거워서 지글지글 소리가 나. 그러면 줄여. 그럼 소리가 들, 들, 들 나오죠.
오.
요 상태에서 그냥 구워주는 거야. 자동적으로 그냥 녹아버려. 해동이 돼.
눌러붙지 않아요?
안 달라붙어.
오.
음. 자, 지금 소리 봐. 소리 한번 들려볼게. 자, 소리가 이렇게 나서 김이 모락모락 나지, 이렇게.
네.
이럴 때 그냥 내버려 두는 거야, 이렇게. 자, 여기서 지금 또 봐. 어.
아니, 이건 정말 문화 충격이야.
응?
아니, 어떻게 안 눌러붙을 수가 있어요, 선생님, 이게?
응, 응. 안 눌러붙어, 이거는. 신랑도 이렇게, 어? 돼지 이런 볶음들 좋아해?
돼지고기를 제일 좋아해요.
아, 진짜?
네.
아,
특히 삼겹살을 제일 좋아합니다.
어머나.
한복 디자이너로서 이미 많이 자리를 잡으셨고 유명하시고 하신데 이 요리에 대해서 언제부터 이렇게 관심을 가지시고 좋아하셨는지.
사실 우리 엄마가 야, 너, 너 가장 이뻐하니까 네가 가서 가르쳐 줄 테니까 하라고. 그래서 그 십 대 때 밥상을 내가 차리게 된 거야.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음식이 하나하나씩 다 가르쳐 준 거지, 부모님께서.
<gasps>
그래서 그때로부터는 나는 둘째거든.
음.
나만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런 거지. 왜 나만 시켜? 나만 딸이고 나만 자식이야. 이랬는데 결국은 뭐냐면 그게 지금의 어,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그때 다 밑바닥을 걸쳐서 되지 않았을까.
재산이죠. 이게 요리가 선생님한테는 뭐 이게 뭐 힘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생활이셨네요.
그렇지, 생활이지. 찬 씨, 혜선 씨는 음식을 잘하잖아. 근데 여기 와서 하는 게 도움이 돼?
완전 되죠.
뭐가 돼?
일단 저는 처음에 선생님 만나기 전까지는 혼자 독학을 했잖아요.
응. 어. <laughs>
이 음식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이게 이 맛이 맞는 건지 뭐 먹어봤어야 알죠, 제가.
응. 음. 음, 음.
스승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혼자 공부했는데.
<laughs>
너무 이거를 제가 제 주관적으로 판단하기엔 너무 어려웠었어요.
음.
근데 항상 선생님 만나고 아, 이런 조리법도 있구나.
음.
나도 만들어 봤지만 아, 선생님은 더 쉽게 만드는구나.
음.
아, 이렇게 해서 재료의 원 재료의 맛을 살릴 수가 있는 거구나.
음, 음, 음.
그걸 정말 많이 느끼고 배워요.
어.
근데 또 한편으로는 아, 내가 왜 고생을 여태 이 년 반을 뭐 한 거지? 현타가 올 때도 있어요.
음.
근데 선생님하고 만나면 너무 좋아요, 솔직히.
그래?
네.
<laughs> 나는 사실 혜선 씨가 이 고추장 자기가 해온 거잖아.
네.
이 고추장. 야, 나 이거 보고서 너무너무 놀란 게, 어, 이거 너무 잘 만드는 거야.
제가 특이한 고추장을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마늘 고추장입니다. 그 감칠맛이 뛰어나고 그냥 먹었을 때도 무쳤을 때도 요리를 했을 때도 활용도가 정말 높아서요. 어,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laughs>
쭈꾸미를 살짝 데치자고. 자, 지금부터 이제 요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장 중요한 건 간장 주세요. 잡내를 없애주는 킥은 딱 한 가지 있어요. 고기를 잘 구워요. 그리고요, 거기에다가 딱 간장 한 스푼 넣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 설탕을 미리 살짝 뿌려요. 그래서 누린내 안 나고 잡내가 전혀 안 나고 불맛도 살짝 날 거예요. 자, 그 다음 야채 이런 거부터, 어, 단단한 거부터.
단단한 거. 원래 이 고춧가루를 이렇게 미리 묻혀놓는 이유가 뭐예요?
음. 아, 그래야 이 양념이 싹 벨 때 같이 잘 배어요.
아, 깍두기 무치듯이 미리 무-, 양념을 묻혀놓는구나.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어, 이거 몰랐어요.
음.
선생님은 요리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하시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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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사실, 아, 기쁜 마음, 또 설레이는 마음.
음, 음.
왜냐면, 어, 이 요리라는 거는 애인과 같아서 정말 기분 좋을 때 하면 음식이 너무 맛있어. 어, 음식을 만들 때는 기분 나쁠 때 만들지 말고 화날 때 만들지 마라. 그러면 음식이 맛이 없다. 음식은 사랑하는 사람을 해주는 거예요. 표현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어차피, 어, 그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어, 마음이잖아요. 이 마음은요, 그대로 전달이 돼요. 자, 그래서 맛있는 주꾸미 삼겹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음, 음. 아, 한번 해봐요. 자. <laughs> 막걸리요?
선생님 막걸리 어디 있어요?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laughs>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선생님!
아유, 그래요.
저 이제 먹어요.
야, 반찬을 좀 세팅을 해야지.
아, 맛있겠다.
어.
선생님 빨리 앉으세요.
이게 다겠니? 더 있지? 좀 기다려봐.
또 있다고요?
응.
<laughs>
자, 어.
아니, <laughs> 저희 둘이.
자, 받으시오. 그래서, 응.
선생님, 저 생일 아니에요.
아, 네.
<laughs> 생일 같아.
항상 여자는 생일이다 생각하고 하는 거야.
저 귀하게 저를 대해야지 귀한 대접 받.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음. 아, 근데 역시 자기가 마늘고추장을 담궈줬잖아.
음.
마늘고추장으로 하니까 확실히 풍미가 있다.
아유, 근데 선생님의 손맛도 무시 못하죠.
응? 아, 근데 사실 이제 자기가 솜씨가 굉장히 있어요. 이 맛간장 하는 거 보고 고추장, 된장 담그는 거 보고 참 솜씨가 있어. 응.
근데 선생님한테 이, 이렇게 제가 오는 시간이 저 일주일에 한 번이잖아요.
음. 음.
아, 너무 설레요.
그래?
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쇼핑하러 가는 느낌?
어. 어허?
여자들 쇼핑하러 가기 전에 설레잖아요.
음, 음.
저는 선생님 음식이 그래요.
음.
오늘은 어떤 신상 나물들이 올라왔을까? <laughs>
<laughs> 아, 혜선 씨 벌써 나랑 만난 지가 꽤 됐지?
그럼요. 작년부터 뵀으니까.
그치? 어. 야, 근데 내 음식을 이렇게 하면서, 어, 자기가 여기 오는 것이 그냥 즐겁다고 했잖아. 근데 이걸 해주면서 뭐 신랑이 좋아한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어떤 마음이 바뀌었다든지 뭐 이런 게 뭐 변화가 있었어?
아니, 오빠가 일단은 건강해지더라고.
응. 음.
화장실을 덜 가더라고. 그러니까 저도 뿌듯하죠.
음. 어.
그러니까 좀 뭐랄까, 선생님 만나고 나서 좀 건강해진 느낌?
음.
더불어 이제 저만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다 같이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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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다행이네.
그럼요. 더불어 가는 세상인데 선생님이랑 다 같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laughs> 아니, 내가 지금 내가 육십 대하고 얘기하니 삼십 대하고 얘기하는 거니?
<laughs>
알 수가 없네, 진짜.
정말 정말 많은 걸 느껴요.
어?
진짜 선생님 음식 하나로 행복합니다.
어. 아, 이게 또 내가 더 잘해줘야 되겠네.
선생님한테는 이 밥상이 매번 차리는 거 솔직히 쉬운 일 아니잖아요.
음. 음.
뭐 나물도 하나하나 다듬어야 되고 손질해야 되고 또 음식 남으면 아까워서 어떡해요, 이 보약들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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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밥상의 의미가 선생님한테 어떤 의미인지 좀 궁금해요.
아, 여러 가지 의미 중에서 있는 게 뭐냐면, 아, 첫 번째는, 아, 남을 배려해 줄 수 있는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 이거는.
음,
또 한 가지는, 아, 음식을 만들면서 비즈니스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그 사람의 마음을 독려할 수 있는 이거는 모든 비즈니스는 먹는 거에 비롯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그 정성으로 그냥 밥을 해주면 모든 일이 잘 돼. 그래서 그 사랑으로 해주다 보니까 이게 음식이 아니라 그냥 마음을 주는 거거든.
어, 맞아요.
어, 내 마음을 표현을 하기 때문에, 어, 한마디로 구축하기는 어렵지만, 어, 그 의미가 다 담아 있는 거지. 아, 사실 인연이 예전부터 그랬잖아요. 보시의 인연은 상당히 그냥 인연이 아니다라고 그러잖아요. 특히나 밥을 먹을 수 있는 관계는 엄청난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 보통 인연은 아니구나. 그런데 저한테 사실 이 그 배우고 가고 했던 사람들들이 이 사람들은 진짜 나의 정말 인연이 되겠구나. 그런 걸 보면서 굉장히 제가 아, 이렇게 나눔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구나. 아, 이 음식을 만들면서 신랑하고, 어, 진짜 평생 맛나는 음식처럼 아주 깨를 볶으면서 갔으면 좋겠어. 자, 오늘 이것도 자기가 나 뭐 해줬어?
고추장.
그렇지. 그거 시작으로 했잖아. 오늘 꼭 신랑한테 꼭 해줘봐 가서.
도전! <laughs>
<laughs> 아.
자기야, 근데 아, 자기가 나 보면 그 그때 한번 그런 얘기가 있었어. 옛날 생각 난다고.
네.
무용했을 때.
네.
<laughs> 그래서 있잖아. 내가 한번 우리 혜선 씨를 위해서 내가 하나 옷을 입혀주고 싶은 게 하나 있어.
<gasps> 진짜요?
음, 한번 입어볼래?
어, 완전 영광이죠?
<laughs> 아, 한번 입어보자.
아, 감사합니다.
음, 음, 내 준비할게. 아, 혜선 씨 너무 아름다워. 한번 나와서 좀 보여주세요. 이쪽으로. 아, 세상에 너무 예쁘다.
나갈까요?
아,
오늘 한복이 너무 예뻐요.
아. 춤을 한번 다시 하면 어떻게 생각해?
춤이요? 안 그래도 저도 모르게 이렇게 나온답니다.
무용을 한번 다시 하는 게? 아!
<laughs>
<laughs> 야, 그래. 그런 거야. 그러니까 뭐든지 다 몸이 말하고 있어. 그지?
그러니까 옛날 생각나네.
아, 그래. 음식도 그렇게 몸으로 하면 돼. 어, 외우려고 하지 마.
아, 확 와닿았어요.
어, 외우려고 하지 마.
외우려고 하면 안 되죠.
그냥, 그냥 해.
맞아요. 몸이 기억하면.
어, 어. 야. 어, 오늘의 요리는 인생의 찬미? 아, 그래서 앞으로도 혜선 씨하고는 그냥 꾸준하게 조용히 그냥 같이 동행했으면 좋겠어요. 네, 스승과 제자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나이가 먹었다고 해서 형님하고 아니고요. 그냥 동행 같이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춤이 전부였던 저인데 그거를 딱 놓고 나니까 좀 길을 잃은 느낌? 뭘 좋아하는지도 몰랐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하루하루 그냥 하루살이 인생처럼 살았던 것 같아요. <laughs> 예진 선생님 만나고 나서 못 먹어봤던, 몰랐던 제철에 나오는 정말 귀한 식재료들, 이런 것들의 그 재료 손질법, 그다음에 조리 과정, 또 먹으면 되는 것과 먹으면 안 되는 것들, 그 이유에 대해서 다 알려주세요. 더 맛있게 조미료 없이 그렇게 만들어서 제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먹여주고 싶어서 선생님하고 함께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저한테 너무 귀한 보물 같아요. 굉장히 뿌듯하고 보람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